오늘의 레드 게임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소니가 플레이스테이션 오 프로용 대대적인 소프트웨어 업그레이드를 준비 중이라는 새로운 소문이 돌고 있는데, 이는 지티에이 육 출시 시기에 맞춰 진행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해외 소셜 플랫폼 사용자인 디텍티브 시즈는 이 소식을 익명의 플레이스테이션 엔지니어로부터 들었다고 주장했습니다. 해당 게시물에 따르면 이 소위 PS5 Pro 성능 업그레이드의 현재 목표 시점은 이천이십육 년 오월입니다. 댓글란의 네티즌들은 새로운 PS5 Pro 업그레이드를 통해 소니 콘솔에서 최근 몇 년간 가장 기대작 중 하나인 지티에이 육을 육십 에프피에스로 구동할 수 있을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참고, 록스타, 투케이 또는 기타 채널을 포함한 어떤 공식 출처도 이 소식의 진위를 확인하지 않았습니다. 실제로 최근 인터뷰에서 마크 서니는 에이엠디가 소니와 협력하여 개발한 루엔나 오 아키텍처에 향후 플레이스테이션 하드웨어를 위한 엔지니어링 작업이 포함되어 있다고 밝혔습니다. 서니는 구체적인 업데이트 내용을 직접 언급하지는 않았지만 그의 발언은 소니가 PS5 Pro의 성능을 대폭 향상시키기 위한 기반을 마련하고 있음을 강력하게 시사하며, 이는 지티에이 육과 같은 주요 타이틀 출시 시기에 맞춰 진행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소문난 이천이십육 년 오월 업그레이드가 사실이라면 마침내 PS5 Pro가 진정한 매력을 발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업그레이드된 버전은 미온적인 반응을 보였고, 사용자들은 기본 피에스파이브와 실제 게임 경험에서 미미한 차이만 느꼈습니다. 만약 이 업그레이드가 실현된다면 소니는 두 번째 기회를 얻게 될 것입니다. Rockstar Games의 온라인 서비스 플랫폼 Rockstar Games 소셜 클럽이 오늘 공식적으로 서비스를 폐쇄했습니다. 이 플랫폼은 지티에이 사 출시 몇 달 전인 이천팔 년에 출시되었습니다. 비디오 테크훅 관계자에 따르면 서비스 종료는 지티에이 육 출시에 맞춰 플랫폼을 업그레이드하는 차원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록스타는 신작에 맞춰 온라인 서비스 시스템을 개발 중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Rockstar Games 소셜 클럽은 Rockstar Games가 개발한 원스톱 종합 서비스 플랫폼으로 디지털 저작권 관리, 멀티플레이어 온라인 게임, 소셜 네트워킹 기능을 통합합니다. 이 플랫폼은 이천팔 년 삼월 이십칠일에 공식 발표되었고 같은 해 사월 십사일에 사전 등록을 시작했습니다. 소셜 클럽이라는 이름은 갱 문화에서 영감을 받았으며 지하 조직의 비밀 모임 장소를 암시합니다. 이천십이 년 맥스페인 삼 출시를 앞두고 플랫폼이 전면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이 업데이트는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 기능을 강화했을 뿐만 아니라 크루 시스템을 혁신적으로 도입했습니다. 이 시스템을 통해 등록된 플레이어는 특정 크루를 만들거나 가입하고 팀을 구성하여 경쟁에 참여하고 경쟁을 통해 명성과 경험치 보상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닌텐도의 유명 내부 고발자 키위토크즈에 따르면 레트로 스튜디오는 동키콩 바난자 개발을 완료한 후 투디 동키콩 시리즈 개발을 중단하고 메트로이드 프라임 오와 신규 아이피 프로젝트에 집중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레트로의 전현직 직원들을 여러 차례 인터뷰한 이 내부 고발자는 메트로이드 프라임 삼 부작으로 유명한 레트로 스튜디오가 액션 어드벤처 게임이라는 뿌리로 돌아갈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키위톡츠는 소셜 플랫폼을 통해 레트로가 메트로이드 프라임 사를 완성한 후 시리즈 다섯 번째 작품 개발에 즉시 착수하여 최초로 오리지널 아이피를 시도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역사를 돌아보면 천구백구십팔 년 텍사스에 설립된 이 스튜디오는 닌텐도의 고전 아이피를 두 번이나 구현했습니다. 이천이 년에는 일본 외 개발진이 메트로이드를 일 인칭 어드벤처 명작으로 재탄생시켰고 이천십 년에는 동키콩 리턴즈를 통해 십육 비트 수평 고전을 부활시켰습니다. 이천십사 년에 출시된 동키콩 컨트리 트로피컬 프리즈는 여러 매체에서 위유 최고의 플랫폼 게임으로 평가받았습니다. 이천십칠 년 이쓰리에서 공식 발표된 메트로이드 프라임 사는 원래 반다이 남코에서 개발했지만 이천십구 년 품질 문제로 레트로 스튜디오에 완전히 넘겨졌습니다. 업계에서 악명 높은 이 프로젝트 재시작은 닌텐도가 레트로를 얼마나 신뢰하는지를 보여줄 뿐만 아니라 트리플 에이급 개발의 잔혹함을 여실히 보여줍니다. 만약 소문이 사실이라면 향후 몇 년 동안 레트로 스튜디오의 제작 능력은 프라임 사 슬래시 오와 신규 아이피로 완전히 채워질 것입니다. 흥미로운 점은 닌텐도가 지난달 동키콩 시리즈의 새로운 상표를 등록했고 동키콩 바난자의 제작자가 이 게임이 시리즈의 미래 방향을 결정할 것이라고 암시한 바 있다는 것입니다. 이와 관련하여 업계 관계자들은 레트로가 투디 게임 플레이를 다른 팀에 넘기고 기술적으로 더 높은 수준의 프로젝트에 집중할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